이곳은 무늬들로 가득한 제품들이 있는 소품 가게예요. 제가 직접 그린 그림을 원단 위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그 원단으로 실용성이 높은 홈패션 또는 리빙 상품을 제작하거나 또 다양한 디자인 상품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신포동은 제가 나고 자란 곳이고 굉장히 애정 있는 곳이기 때문에 신포동의 특징이나 신포동을 알릴 수 있는 트레이드 마크를 저만의 표현법으로 무늬를 통해서 표현하고, 그래서 그런 것들로 신포동이 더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